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온다입니다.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클라이밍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드입니다. 원래 카드는 좀 더 이거보다 큰데 저는 좀 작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총 육십 장이고요. 자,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두 가지 색상. 자, 초록색, 파란색 일부터 십오까지. 자, 각 색깔당 같은 숫자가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육십 장의 카드로 되어 있고요. 자, 구성을 보시면 숫자가 있고요. 저는 위아래로 배치를 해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점은 벌점입니다. 일과 십오 같은 경우에는, 어, 벌점이 삼 점씩 되어 있고요. 어, 다른 숫자들은, 어, 벌점이 한 개나 두 개입니다. 가운데 쪽으로 갈수록 벌점이 좀 작은데요. 어, 일이나 십오 쪽으로 가면 카드를 버리기에 좀 유리한 부분이라 벌점이 좀 큰 편이고요. 가운데 쪽에 있는 숫자들은 벌점이 좀 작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잘 섞은 다음에 각 플레이어들에게 열다섯 장 정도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열두 장, 그 다음에 나머지 인원수의 경우에는 열다섯 장씩 나누어 갖고 이런 카드 홀더 같은 데다가 끼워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파도 카드입니다. 오름차순 혹은 내림차순을 표시하는 카드고요. 처음에는 오름차순이, 어, 보이도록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게임 중에 조커 카드를 이용해서 이 카드를 반대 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바꾸게 되면 이 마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트릭이 끝나기 전까지는 이 파도의 방향은 바뀌지 않고요. 트릭이 끝나게 되면 요거를 옆으로 딱 빼 놓아서 다음 사람이 누군가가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표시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트릭 참여 표시말입니다. 자, 트릭에 참여할 수 있는 플레이어는 이렇게 세워 놓으면 되겠고요. 게임 중에 나는 이번 트릭에선 빠지겠다, 패스하겠다 하면 이렇게 눕혀 놓으면 되겠고요. 눕혀져 있는 플레이어는 그 트릭에서는 전부 다, 어, 빠지게 되고 더 이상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모든 플레이어가 다 패스를 하고 한 플레이어만 남았다 라고 한다면 그 플레이어가, 어, 다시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릭, 한 트릭이 끝나게 되면 이렇게 눕혀놓은 표시말을 세워놓고 다시 게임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 홀더이고요. 자, 여기에다 카드를 끼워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고요. 각 플레이어에게 나눠주는 승점 오십 점입니다. 처음엔 오십 점에서 시작을 하고요. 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어, 벌점을, 어, 깎으면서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폭탄, 음, 표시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폭탄은 어떤 조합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카드 조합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동이 됩니다. 자, 두 장, 두 장, 세 장, 세 장, 네 장, 네 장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고요. 네 장 다음엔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A부터 F까지 있는데, 자, 이것은 한 트릭이 끝나게 되면 이동이 됩니다. 트릭이 끝날 때마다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이 되고요. 어, 이동은, 어, 선 플레이어가, 어, 정합니다. 어, 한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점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어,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그 플레이어가 그대로 있을지 아니면 한 칸 더, 어, 진행을 할지 결정을 한 다음에 계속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서 어떤 카드를 내면, 어, 이길 수 있을지, 어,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오름차순 또는 같은 카드 뭐 이런 식으로 카드를 버리면 폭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다섯 장의 카드를 받았다면, 어, 숫자의 조합을 잘 보고 두 장을 골라서 조커로 정해야 합니다. 자, 이 카드를, 어, 조커로 만약 했다 라고 한다면 자기 앞에 이렇게, 어, 내려 놓아 주시면 되고요. 이 두 장의 조커 카드는요, 여기 쓰여져 있는 숫자는 무시하고요. 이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어, 파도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파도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요. 파도의 방향을 바꿀 때는 이 조커를, 어, 사용했다면 이 카드가 다시 자신의 패로 돌아옵니다. 손패로 들어와서 활용할 수 있게 되고요. 아니면, 어, 게임 중에, 어, 다른 카드와 조합을 이루어서 카드를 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십오, 십오를 버리겠다. 여기에 조커 카드를 이렇게 끼워서 십오로 써서 세 장 같은 카드로 해서 버리겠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 조커 카드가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버릴 때는 한 장부터 네 장까지 가능한데요. 어, 선플레이어가 한 장을 버렸다면 폭탄을 제외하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어, 그냥 그 한 장으로 계속 플레이를 해야 되고요. 그걸 깨고 싶다라고 한다면 파, 어, 폭탄 카드를 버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같은 숫자 카드를 버릴 때에는 색깔이 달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하지만 오름차순으로, 어, 버릴 때에는 색깔이 같아야 됩니다. 같은, 어, 세트 안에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삼, 삼 같은, 음, 숫자의 경우에는 색깔이 달라도 이렇게 조합해서 낼 수 있지만 오름차순으로 할 때는 삼, 사, 오, 자, 이런 식으로 낼 수가 없습니다. 뭐 삼, 사 이렇게 낼 수는 없습니다. 같은 색깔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어, 버리면 되고요. 나는 만약에 조커 카드를 이용해서 여기에 하나 끼우겠다 그러면은 조커 카드를 이 앞쪽에다 끼워서 이, 삼, 사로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버릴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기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삼, 사, 오로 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버릴 수도 있고요. 내 턴에 두 장의 조커 카드를 전부 다 사용할 수는 없고요. 어, 내 턴에는 한 장씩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파도의 방향을 바꾸고 파도의, 파도의 방향을, 어, 이 조커 카드를 사용해서 바꾸고 이 패로 돌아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턴에 조커 카드를 사용해서 패를 버릴 수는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 파도의 방향을 바꾸는 것은, 어, 누군가가 바꿨다면 그 트릭이 끝나기 전까지는 또다시 파도의 방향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자, 배치를 해주시고, 자, 표시말은 옆쪽에다가 놓아서 누군가가 파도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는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폭탄의 경우에는 자, 이 오름차순입니다. 자, 오름차순으로 두 장을 내면 폭탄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누군가가 폭탄을 내면 계속 폭탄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어, 다 패스하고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폭탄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플레이어가 첫 번째, 자, 카드는, 어, 네 장까지 낼 수 있습니다. 오름차순이나 같은 숫자 카드로 해서, 어, 선 플레이어는 최대 네 장까지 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플레이어가 그냥, 자, 만약에, 자, 이 두 장을 냈다. 자, 이 두 장을 누군가가 선 플레이어가 이렇게 냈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 플레이어는 자, 오름차순이니까 삼, 삼 카드를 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제일 높은 카드인 십오, 십오를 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플레이어가 십오, 십오를 냈습니다. 자, 십오, 십오 카드를 내어서 자, 이 카드를 싹 없앴다. 자, 이건 버리면 되겠죠. 자, 그럼 십오, 십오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것을 가장 큰 수니까 이것을 이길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나는 조커 카드를 이용해서 조커 카드를 써서 파도의 방향을 바꾸겠다. 자, 그러면은 내림차순, 숫자가 낮아질수록 강해집니다. 그럼 요거는 이렇게 되겠고요. 이렇게 바꾼 다음에 삼, 삼을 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내서, 이건 조커 카드가 아니니까 이렇게 내서 요 십오, 십오 카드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플레이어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 나는 아, 이번 트릭에서는 더 이상 카드 낼 수도 없고 내고 싶지도 않다. 어, 이 조커 카드는요, 어, 라운드에서 음, 라운드 끝났을 때 버리지 못하면 마이너스 삼 점입니다. 요거, 음, 벌점 상관없이 조커 카드는 마이너스 삼 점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사용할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이번 트릭에서 빠지겠다. 패스라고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눕혀 놓으면 되겠고요. 그 플레이는 건너뛰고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어, 이 카드를 좀 이기고 싶다. 현재, 어, 같은 숫자 조합으로 이길 수 없지만 나는 폭탄을 사용하겠다. 오름차순이죠. 자, 만약에 나는 칠, 팔 요거 폭탄을 사용해서 이렇게 물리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다면 버리면 되고요. 다음 플레이어 역시 폭탄을 이용해서 이 조합을 깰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숫자가 낮으면, 어, 되기 때문에, 어, 칠, 팔 이길 수 있는 카드는 뭐 오, 육 또는 뭐 삼, 사 이렇게 낼 수가 있겠죠. 가장 센 조합은 일, 이겠죠. 누군가가 일, 이 이 카드를 냈다면 최강의 카드가 되겠죠. 왜냐하면 파도의 방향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일, 이 폭탄이 가장 강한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어, 계속 선 플레이어가 되고요. 이 트릭은 다 없애고 새로, 어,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트릭을, 음, 이렇게 없앨 경우에는 자, 다시 파도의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폭탄 조합이 한 칸 옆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선 플레이어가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버리면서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카드를 다 냈다 라고 한다면 그 라운드가 즉시 끝납니다. 즉시 끝나게 되고 자신이 버리지 못한 카드, 여기 빨간색 점 개수만큼 벌점이 되고요. 버리지 못한 조커 카드는 삼 점씩 이렇게 벌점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를 가장 먼저 버린 플레이어는 삼 점을 얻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총 사 라운드 하면 되고요. 자, 라운드의 시작은, 다음 라운드의 시작은 점수가 제일 낮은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시작을 하면 되겠고요. 그 플레이어는 이 폭탄 위치를 그대로 둘지 아니면 한 칸 오른쪽으로 전진을 할지 요걸 정한 다음에 플레이를 계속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온다라고 하는 게임은 자신의 카드 조합에 따라서 어, 점점 높은 조합으로 버리는 클라이밍 게임인데요. 어, 좀 독특한 점이 폭탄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 폭탄이 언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면서 자신의 카드 조합을 어, 바꿀 수 있다라는 점이 매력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조커라고 하는 음, 것도 있어서 생각보다 조합을 만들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어, 빨리빨리 자신의 카드를 어, 없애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먼저 잘 버리면 당연히 승점을 얻기 때문에 좋지만 그럴 수 없을 때는 벌점이 높은 카드를 빨리빨리 버려서 벌점을 낮추는 그런 전략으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게임은 보드게임 아레나에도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번거롭게 이렇게 만들어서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아레나에 가셔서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즐길 수 있는 클라이밍 카드 게임 온다 간단히 설명해 드렸고요. 빠진 부분이나 어, 잘못 설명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어, 알려주시면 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다 어, 게임이었고요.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 메일 알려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